로드 NTG 원 사용법 안내. 구성품 안내. 구성품은 가방, 마이크, 마이크 홀더, 붐대, 엑스엘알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준비. 마이크 홀더를 붐대에 돌려서 끼웁니다. 홀더의 밑부분의 고정핀을 아래로 빼고 겉에 고무 마개를 빼냅니다. 이후 고정핀을 위로 올려 제거한 뒤 내부에 있는 고무링을 제거합니다. 엑스엘알 케이블을 밑에서 위로 끼워 빼내고 케이블에 고무링을 통과시키고 빼냈던 빈틈에 다시 삽입합니다. 케이블은 홀더에 통과시켜 빼놓습니다. 고정핀을 넣고 고무마개로 덮습니다. 마이크 홀더는 측면의 고정 레버를 풀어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는 홀더 가운데 끼워 고정하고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붐대의 조절은 원하는 단의 밑에 여유 공간을 잡은 뒤 나사를 반시계로 돌려 고정을 풀고 원하는 길이로 늘린 뒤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합니다. 오류 해결. 케이블이 안 들어가요. 고무링의 제거를 확인합니다. 심플 팁! 상단으로 마이크를 위치시킬 때는 다음과 같이 들고 마이크 끝의 방향이 입을 향하도록 합니다. 아래에서 마이크를 위치시킬 때는 다음과 같이 마이크가 위로 향하도록 들고 마이크의 방향이 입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상 로드 NTG 원 사용법 안내였습니다.